안녕하세요 여러분, 작밴의 유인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예수 열방의 소망이라는 곡 일렉기타 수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곡은 쉬운 곡은 아닌데요. 제가 최대한 쉽게 편곡을 하고 최대한 쉽게 솔로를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 천천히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이 예수의 열방의 소망에 사용되는 코드는 네 가지 A, D, F#, E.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A, D, 아래가 D죠? 그 다음 F#, 그 다음 E. 됐죠? 자, 그래서 8비트 기본 뮤트. 예수 열방의 소망, 이렇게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자, 처음에 솔로가 있어요. 따라라라 따라라라 따라라라라라, 이렇게. 자, 기타가 카운트 4번 치면 들어가는데요. 우선 타보 저번에 한번 설명해 드렸죠. 자, 숫자가 몇 번째 줄에 있냐면 1, 2, 3, 4번째 줄에 숫자가 있어요. 11번이. 그러면은 밑에부터 1, 2, 3, 4, 11번 여기네요. 자, 저는 11번을 바로 찾을 수 있는데 그 이유는 점 두 개 있는 데가 12번이라는 걸 저는 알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기억하십시오. 점은 3, 5, 7, 9, 점 두 개가 12. 그래서 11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자, 11에다가 세 번째 손가락, 이 3번 손가락을 11에다 올려놓고요. 그 다음에 12를 치래요. 이렇게. 됐죠? 11, 12. 같은 줄이죠? 그 다음 9번인데 아랫줄, 여기죠? 그 다음 10번인데 그 아랫줄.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이렇게 되죠? 11, 12, 9, 10. 이게 총 3번 연속으로 되어 있습니다. 드럼이 1, 2, 3, 4. Hey, hey. 마지막에는 10, 9, 10 같은 줄에서 10, 9, 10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예. 이렇게. 그 다음에 바로 들어갑니다. 예수 열방의 소망. 자, 여기서 요거는 전주고요. 전주는 여러분들을 솔로로 하니까 상관없고요. 여기부터인데 이 슬래시 분수 코드라고 해요. 분수 A, D slash A. 뒤에 게 베이스 기타 코드고요. 앞에 게 일반 코드인데요. 일렉 기타는 요 뒤에 걸 따라가도 괜찮아요. 앞에 걸 쳐도 되고 뒤에 걸 쳐도 되고요. 지금은 그냥 앞에 걸 칠게요. 자, 앞에 거 시작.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우리의 위로자, 주는 온 땅에 영원한 소망. 이렇게요. 그 다음 한 번 더 있네요. 예수 어둠 속의 빛, 예수 변함없는 진리, 주는 온 땅에 빛이 되시네. 자, 여기까지는 어려운 거 없으시죠? 그냥 따라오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를 위해, 여기는 우리를 위해 한 번씩만 칠게요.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이렇게 치셔도 되고요. 아니면 솔로 이렇게 할게요. 우리를 위해 할 때요. 92번 줄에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아, 죄송해요. 생명의 주, 이렇게 됩니다. 우리 90, 90, 90, 10, 12, 빰, 빰. 어렵지 않죠? 한 다음, 자, 이걸 하셔도 되고, 이거를 하셔도 되고, 이게 어렵다 하면 그냥 코드로 해서 한 번씩만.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빰, 빰, 주님만이. 여기서부터는 오픈을 할 거예요. 얘를 오픈 띄어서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라, 주님만이 온 세상을 비추시네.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영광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주를 믿네 하고 바로 빠바바밤 이 부분을 다시 들어갑니다. 주를 믿네. 그리고 2절 들어갈게요. 예수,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특별히 어려운 거 없죠? 뭐 솔로 부분 조금 뭐 어렵긴 한데 몇 번만 연습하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정도예요. 제가 굉장히 많은 친구들을 가르쳐 봤는데 초등학생들도 이렇게 쉽게 따라옵니다. 여러분들도 처음에는 어려울 것 같지만 천천히 해보시면 다 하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영상으로만 이렇게 가르쳐드려서 아쉽습니다. 이렇게 좀 이렇게 가르쳐드리면 좀 더 쉬울 텐데 영상만 보고 하시는 분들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주위에 기타 치실 수 있는 분들 계시면 이렇게 조금 이렇게 알려달라고 하시면 이 영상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 이렇게 알려달라 하시면 알려주실 거예요. 자, 어쨌든 오늘은 예수 열방의 소망 했고요. 다음에 또 다른 곡으로 찾아뵐게요. 그때까지 여러분들 열심히 연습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